아멘. 피아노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십이 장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 저희 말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육십만 가량이요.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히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하였으며
그들이 애굽으로부터 가지고 나온 발교되지 못한 반죽으로 무교병을 구웠으니 이는 그들이 애굽에서 쫓겨남으로 지체할 수 없었음이며 아무 양식도 준비하지 못하였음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사백삼십 년이라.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이 밤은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 지킬 것이니 이는 여호와의 밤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대대로 지킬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되 유월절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방 사람은 먹지 못할 것이나
각 사람이 돈으로 산 종은 할례를 받은 후에 먹을 것이며
자유인과 타국 품꾼, 품꾼은 먹지 못하리라.
한 집에서 먹되 그 고기를 조금도 집 밖으로 내지 말고 뼈도 꺾지 말지며
이스라엘 회중이 다 이것을 지킬지니라.
너희와 함께 거류하는 타국인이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거든 그 모든 남자는 할례를 받은 후에야 가까이 하여 지킬지니 곧 그는 본토인과 같이 될 것이나 할례 받지 못한 자는 먹지 못할 것이니라.
본토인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이방인에게 이 법이 동일하니라 하셨으므로
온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으며 바로 그날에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무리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더라. 아멘. 여호와의 군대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삼십칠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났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라암셋이 어떤 곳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었던 곳이죠. 어, 국고성이라고 그러죠. 어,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억압하기 위해서 두 도시를 건설했죠. 그 건설 현장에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로 투입했습니다. 그 장소가 바로 라암셋입니다.
이 공사를 하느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고생을 하고 힘들었죠. 이 라암셋을 떠나게 됩니다. 이 라암셋을 드디어 떠나서 이제 숙곳에 이르게 됩니다. 숙곳은, 숙곳도 공사 현장이긴 하지만 숙곳은 자료를 보면 애굽에서 이방 지역으로 나가기 어떤 정류장 개념이라고 합니다. 애굽을 떠날 때 마지막 도시, 이런 개념이 한국 같으면 배 타고 일본 갈 때 부산 그런 개념으로 이렇게 숙곳이 애굽의 마지막 도시 개념이 있다고 합니다. 라암셋을 떠나서 이제 숙곳에 이르러서 이제 애굽을 벗어나려고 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구원하실 때에 우리의 눈물의 자리, 고통의 자리를 떠나서 또 하나님의 새로운 축복의 땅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힘들어했던 라암셋을 떠나는 것, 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큰 감동이었을 것입니다. 그렇죠? 큰 감동이었을 것이에요. 라암셋을 떠나서 이렇게 떠나는 그들의 발걸음이 정말 기쁘고 감격스러웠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사실은 이미 영적으로는 그렇게 인도하셨다고 믿습니다. 그 숫자가 장정만 육십만 명이었다. 삼십칠 절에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장정만 육십만 명이면 따라온 식구까지 따지면 최소한도 이백만 명입니다. 엄청난 숫자죠. 이백만 명이 출애굽을 해서 이제 광야 사십 년을 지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 엄청난 프로젝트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한 가지 보고 싶은 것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백만 명이라는 엄청난 사람들이 무리가 이렇게 애굽을 빠져나오는데 성경은 그걸 뭐라고 표현하냐면 사십일 절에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이스라엘의 무리의 성격을 규정을 하는데 여호와의 군대다 그렇게 명명을 한다는 것이죠. 어, 군대라는 말이 참, 어, 특별하지 않습니까? 어, 저도 저는 군대 생활을 그렇게 뭐 힘들고 고되게 하지 않아서 뭐 특별히 이렇게 드릴 말씀 없지만 하여튼 군대는 목적이 있습니다. 군대는 목적이 있고 조직이 있고 어떤 움직이는 원리가 있습니다. 그게 군대입니다. 뭐 군대에서 비속어로 까라면 까 막 그러잖아요. 명령이 떨어지면 이렇게 그냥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명령대로 움직이는 게 군대죠.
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군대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아, 좋은 군대에 소속된 군인들은 자부심이 대단합니다. 그래서 뭐 해병대 같은 거 나오신 분들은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라 그래가지고 다른 군, 군대 뭐 제대한 사람하고는 대화를 잘 안 하려고 그러죠. 어, 진짜 군대가 있다 생각하시는 거죠. 군대는 자부심이 있고 소속된 사람에게 목적의식을 주는 것이 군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을 군대라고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영적인 개념도 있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어디로 인도하실지 그 목적과 뜻이 분명하게 있음을 이 단어 하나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여호와의 군대라는 명령을 붙이, 명칭을 붙이기에는 이스라엘은 아직도 많이 부족하죠. 노예, 노예 출신 아닙니까? 노예 생활하다가 이제 나온 오합지졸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리고 거기다가 오늘 말씀해 보면 잡족, 여러 가지 다른 민족들, 소수 민족들, 힘없는 민족이죠. 힘 있는 사람이 거기에 섞여서 나올 수는, 나올 리는 없죠. 그냥 힘없고 마치 다윗이 어, 그렇게 다윗에게 서러운 자, 억울한 자 이런 사람들이 막 몰려들었던 것처럼 잡족, 아무 힘없는 사람들이 그냥 모였어요. 그래서 출애굽한 겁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뭐 이건 군대라는 말을 붙이기가 민망할 정도죠. 그냥 노예 무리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세상의 관점이고 하나님의 관점은 전혀 달랐다는 거죠. 하나님의 관점은 이렇게 노예에 불과하고 그냥 무리에 불과한, 아직도 조직도, 아직은 조직도 없고 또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고 또 스스로 화목하고 하나 되고 뭐 이렇게 스스로를 훈련시킬 만한 준비가 전혀 안 돼 있는 그런 이스라엘이지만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을 여호와의 군대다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죠. 세상을 이기고 세상을 굴복시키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낼 여호와의 군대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을 그렇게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늘 제가 목회하면서 생각을 합니다. 사실 목회자가 제일 약해요. 저희 교회에서 보면 우리 성도님들이 제일 훌륭하세요. 목회자가 제일 약합니다. 세상에서는 미련한 사람을 들어서 똑똑하다고 하는 사람을 부끄럽게 한다고 그랬죠. 하나님의 원리예요. 부족한 사람을 들어서 스스로 완전하다고 자랑하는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는 게 하나님의 원리예요. 그 말이 맞습니다. 목회자인 제가 가장 부족한데, 가장 모자란데 그런 저를 써서, 들어서 이렇게 설교자로 쓰셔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있죠.
하나님께서 연약한 사람들, 부족한 사람들을 들어서 이렇게 귀하게 쓰시는 원리입니다. 이건 뭐 제가 그냥 목회자의 예를 들었을 뿐이고 저는 정말 뭐 샘플도 아니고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렇다는 거예요. 어제 뉴스에 보니까 빌 게이츠하고 미란당, 마란당, 부인이 이름이 뭐죠? 그 멜, 멜라니, 멜라니인가요? 음, 이혼을 했더라고요. 그 나이에. 어, 음, 그렇게 재산이 많고 또 그렇게 많은 성공을 거두었어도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부족하고 연약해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세상에서 가장 귀한 자로 여기시고 붙들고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게 여호와의 군대라는 말의 특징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는 뭐 돈이 있습니까? 백이 있습니까? 아니면 뭐, 뭐 기술이 특별나긴 합니까? 저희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세상 가운데 기죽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붙들고 계십니다. 군대라는 게 뭡니까? 목적이 있어요. 목적이 없는 군대는 군대라는 말을 안 붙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복음화시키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군대로 저와 여러분을 선택하신 것이죠. 그래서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저희가 순종하면, 믿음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은 넉넉히 그 일을 우리를 통해 이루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이 말씀으로 우리 서로 축복하고 격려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어떻게 볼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는 시선으로 우리를 스스로를 정체, 정체성을 갖는 게 정말로 중요하죠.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똑같이 세상 사람들과 살아가지만 우리는 그저 새끼 밥 먹고 서바이벌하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함 자체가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아주 중요한 그런 위치입니다. 유엔 평화유지군이 아프리카의 분쟁 지역에 있잖아요. 있음 자체가 평화예요. 그래서 평화유지군이라는 단어를 붙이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살아가잖아요. 이것 자체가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로 사라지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하나님의 군대의 군인으로서 여러분 당당하게 오늘 주어진 삶 가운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또 하나님의 작전 지시를 받고 하나님의 지원도 받고 당당하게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여호와의 군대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자랑할 것도 없고 세상에서 드러낼 것도 없는 저희들이지만 하나님이 부르시니 당당하게 하나님의 군대로 나서겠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시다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그 하나님 우리를 품고 우리를 축복하고 우리를 안고 인도하고 계신다고 그렇게 당당하게 세상 가운데 드러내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목적 없는 자처럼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럴 때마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부르심을 붙들게 하시고 그 속에서 안전하고 그 속에서 당당하고 그 속에서 평안을 누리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의 말씀 앞에 엎드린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한 분 한 분들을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의 군대로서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내는 복되고 귀한 삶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